안녕하세요. 엄마가 알려줄게 뜨개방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원형 수세미를 떠보겠습니다. 여기 한길 긴뜨기 12코 잡고요. 두 칸에 한 코에 두 개씩 하고 여기 세 코까지 하고서는 여기는 같이 떠보겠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진한 보라색 실 갖고 왔어요. 사슬 이렇게 고리를 만들고요. 실을 요 고리 안으로 끌어가고 사슬을 3개 올려주세요. 2개, 3개 올린 다음에 실 감아서 한길 긴뜨기를 링 안으로 이렇게 해서 12개를 만들겠습니다. 4개, 5, 6, 7, 8, 9, 10개, 둘, 둘, 넷, 여섯, 여덟, 10개, 11개, 12개 하고요. 12개 하고 요 실을 당겨서 이렇게 조여주세요. 조이신 다음에 여기 하나, 둘, 여기가 세 번째예요. 세 번째에다가 넣고 빼뜨기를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한 코에 두 개씩을 넣어주세요. 2개, 3개, 기둥 3개 올리고요. 같은 코에다가 한 코 더해서 2개. 또 여기도 이렇게 해서 두 코가 두 개가 걸리게끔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도 2개를 뜨고요. 여기도 2개, 두 개씩 떠가지고 24개 만들어 갖고 오겠습니다.
여기 두 단째 했죠. 두 단째 했으면 또 세 단째 올라가요. 사슬 3개 하고요. 또 같은 하나 떴죠. 여기다가 옆에 코에다가 두 개, 두 개, 또 옆에 코에는 하나, 옆에 코에는 두 개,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여기는 한 개, 두 개, 이렇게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이렇게 해서 또 돌아오겠습니다. 네, 끝에서 만나요. 여기 이제 세 단까지 또 오셨잖아요. 그러면 하나, 둘, 세 번째다 넣고 빼뜨기를 여기서 하시는데 실을 바꿔줄게요. 여기서 연한 연보라예요. 연보라 실로 갖고 와서 여기서 빼뜨기를 요 실로 바꿔줘서 요 실로 했어요. 이거는 이따가 또 한 번 더 돌릴 거니까 자르지 말고 놔두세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세 개 하고 같은 데다가 넣고, 같은 데다 넣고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하면 기둥까지 5개잖아요. 기둥까지 5개예요. 그 다음에 여기 하나 하고 한 코에 2개 해갖고 3개가 한 세트예요. 3개 한 세트, 여기 3개 한 세트, 또 여기 3개 한 세트, 세트해서 여기 세트해서 여기 시작하는 거, 세트 시작할 때 여기다 넣고, 여기다 넣고 한길긴뜨기를 여기다가 5개를 넣어주는 거예요. 둘, 셋, 넷, 5개. 또 여기 세트 여기 시작하는데 여기다가 여기네, 여기인데 거기다 넣네. 잘못 넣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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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들어가야 돼. 여기다 넣어야 돼요. 세트 시작하는 데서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또 여기 세트 시작하는 여기서 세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여기서 여기 하나, 둘, 세 개, 여기 끝나는 데서 이렇게 세 개 시작하는 데서 세 개 건너뛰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또 여기 세 개 여기다 넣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다섯 개씩 이렇게 하고 오겠습니다. 이거 12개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 12개 만드시면 돼요. 여기까지 다 하셨죠? 여기 빼뜨기까지 하고 실 잘랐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끝에다가 이렇게 넣고, 여기다 넣고, 여기 아까 진 보라 안 잘랐잖아요. 이걸 갖다가 넣고, 여기서 하나, 둘, 세 개 올리고, 여기다가 또 다섯 개를 넣어줘요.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하고 또 여기다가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또 여기다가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하고 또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기까지 끝났네. 여기까지 하고 요거는 이제 나중에 여기다가 또 마무리 해줄게요. 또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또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씩 이렇게 다섯 개씩 동그랗게 또 하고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오세요. 이것도 12개 만들면 되는 겁니다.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한길긴뜨기를 다섯 개씩 떠갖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끝까지 하고 오겠습니다.
또 여기까지 다 하셨죠? 그러면 다 한 거예요. 여기서 이제 여기다가 빼뜨기만 여기다 하시면 다 끝났어요. 면실은 제가 끈 없이 그냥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끈을 만드실 분은 끈을 12개에서 15개 끈 만드셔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 면실은 끈 없이 이렇게 하고 잘라주고 마무리 짓게요. 마무리는 마무리 짓고요. 여기도 아까 여기다 집어넣은 건데 안 해도 되는데 여기다 한 번 더 해줄게요. 짧은 실은 바늘을 먼저 껴가지고 이렇게 실을 끼면 돼요. 이렇게 빼고 잘라주시면 끝났습니다. 이렇게 원형 수세미가 완성됐어요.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하고요. 건강들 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